신유 안 춥니? 힘생이 따뜻해? 어? 너 여기 그만 손 닦아 너. 어? 아, 뭐가? 그럼 그게 돌을. 신유야, 춥다. 지금 왜 전화했는데?
<laughs> 아빠 전화.
어, 전화하지 마. 끊어 빨리.
싫어.
빨리 끊으라고.
싫어.
빨리 끊어. 빨리 끊어.
아빠 전화 왔어.
빨리 끊어.
아빠,
빨리 끊어. 빨리 끊으라고.
아빠 전화.
빨리 끊어. 아빠 전화.
아빠 전화.
빨리 끊어. 빨리 끊으라고. 어, 저 지금 하지마.
뭘?
들고 가지마. 손 너, 너 흘려.
세경아, 그거 흘리고 그거 날카로워서 세경 다칠 수도 있어.
음, 어떻게 빼는 거지?
어.
한 잔 줄게. 밥 다 돼가지고 해야 될까? 왜 이렇게 컵을 많이 꺼내냐?
이거?
응. 밑으로, 위로, 위로. 아니, 아니, 아니. 응.
맛있겠다.
어?
맛있겠어.
응.
어. 몇 병 더 살까 하다가 내가 안 샀다.
자, 한 개 더. 한 번 더, 엄마.
이게 이럴 때 좋더라고.
오, 시원하다. 저기 시원한 자리로 또 옮겨놔야 되겠다. 응. 시원한 자리로 좀 갖다 놔주세요. 맛있겠다. 엄마 한 잔 먼저 하자. 치킨 안주에다가
짠.
짠.
아, 맛있지?
치킨. 음, 맛있네.
근데 그때
신유야, 밥 먹을 준비해. 아빠 맥주 한 잔.
사장님 말해.
어.
대패 진짜 잘 먹는 거 아이가 우리?
음.
어?
대패가 빨리 구워지고 맛있어. 맥주 맛있어. 이 캔을 먼저 저걸로 먼저 풀리라니까.
응.
맞지?
좀 먹어볼래?
싫은데 하지마. 밥 먹을 때 같이 먹으랬다.
저게 한번 먹어봐.
응. 아, 나 먹어. 다 먹었어. 응.
어떠십니까?
응, 맛있죠.
세경이 하지마.
엄마 이거 뜯어서 나 밥에 올려줘.
응. 알았어.
고기 안 구울 거면 좀 불을 좀 낮춰도 될 것 같다. 저 줘.
엄마 줘.
응?
쌈장 바닥에 있는 거 있죠, 오빠?
응.
거기 그릇에다 좀 담아서 넣어.
담아줘.
쌈장 여기 담아놔.
가위 줘봐. 빨리 밥 먹어요. 정신 차리고. 김세경.
아빠 물, 물 어딨지?
응?
조심스럽게 조금만 가까이 좀 찍어볼게.
어.
음, 엄마가 잘하고 있군.
네, 잘하고 있어요.
<laughs>
빨리 밥 먹어. 빨리 밥 먹어요.
뜨, 난로 너무 뜨거워서
아, 빨리 밥부터 먹어요.
완전 좀 따가워.
다 먹었어?
아니, 아직 조금 남았어.
응. 응, 빨리 먹어요. 새우 맛있겠다. 새우 까줄게. 다 구워지면. 대판째야?
이거 편의점 모르겠다.
수증기 때문에. 아빠 자리라고.
아빠 그냥 그냥 다리에.
좋겠다. 니는 사이즈 딱 맞네. 어? 밥 먹자. 배고프다, 아빠도.
아빠 아빠 여기 앉아.
내 사이즈 아닌데.
세경이 어디 앉으려고?
나 여기 앉을게.
내 사이즈 아닌데.
이 사이즈 왜 아닌데?
이렇게 꼭.
따뜻해, 안 따뜻해?
아빠 아빠 내가 앉은다 앉아.
응?
아빠 내가 앉은다 앉아.
이 신용 장난 아니다.
어? 아, 쟤, 어.
어?
오빠 오빠 그렇게 높게 있는데. 진짜 사이즈만.
나 이거 한 개만. 아, 아.
세경이 아침 먹잔다. 응? 김세경.
여기 조심해, 오빠.
응. 김세경. 김세경. 응? 폰 그만 보고 밥 먹자. 응? 김세경.
아, 더워.
우와, 찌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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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세경이는 뭐 먹을 거야? 응?
신용 다 먹었.
일요일날 내려가고 토요일날 연장 뛰든가, 그러면.
어?
토요일날 특강하든가.
언제 놓고?
이번 주 일요일날 가, 갔다 오는 거지.
일요일에 갔다 오는 거지.
응.
그래서 안 그래도 하려고.
아휴, 춥다.
달라고 해가서.
아니야, 물티슈 가져갈.
물티슈로 닦아.
아빠 빨리 가자.
그거 갖다 놓고 와. 물티슈 닦어. 신유 일로 와.
이거 A면 이거 포탄이야.
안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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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이거 어떻게 내려?
이거 이게 이게 포탄이야.
그건 폭탄 C.
자, 자, 공격이다.
아, 나 포탄 다 썼다.
아,
저기가 포탄 저 위에야. 어, 이거 앞쪽 써야 돼. 이거 원래 앞쪽 써야 돼. 어?
야, 누가 돼지 됐어?
자, 아,
어? 누가 돼지 됐냐고? 낙타는 누가 탔어?
예.
어? 어, 빨리 해. 공격해. 앞으로 가야 돼.
어,
앞으로. 앞으로.
오, 괴물돌뚝이 좋은데. 오, 위에!
어?
위에서 나온다, 온다!
어?
빨리 가자. 가기나 하자. 오!
아, 아,
야. 아하! 아비오, 나, 난 괴물 뚫뚝이 잡아. 아, 나 죽였다.
어떻게 내려?
맛있어, 안 맛있어, 친구들?
맛있어.
어? 신유. 맛있어, 안 맛있어? 아까 친구 이름 뭐였어?
음, 난 모르겠어. 동생 이름은 이시연.
어?
이시연.
미시영? 신여봐.
동생 이름.
응. 빨리 먹어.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아빠 나 이거 닦을 거 없어?
어떤가? 휴지? 응, 기다려. 아빠 휴지 줄게. 자, 김세경 휴지. 아빠도 라면 먹어볼까?
응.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나도.
아빠 라면 먹는다, 김세경.
뜨거워?
음.
나 뜨거워.
엄청 뜨겁네.
난 조금 뜨거워.
세경이 조금 뜨거워?
응. 흰 오빠 더 줘야지 맛있어.
맛있어?
응.
엄마, 아빠 이거 너무 뜨거운 거야.
후후 불러야지, 그거는.
친구 왔나?
친구 뭐 집에 가. 어, 밥 앞에 밑에 보고 먹어.
친구 저기 갔다 온대.
진짜 집에 갔다 온대?
응.
어, 집에 가서 닌텐도랑 어, 밥 먹고 온대.
음.
여기에. 그리고 텐트 놓고 갔어.
진짜?
응.
맛있어? 아빠도 라면.
김장의 술. 어씨, 나 뭐, 잘, 뭐 잘못 눌렀는데.
응?
너 캠핑 안 간다. 쟤네도 쟤네 자유가 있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못 놀잖아.
자기들끼리 놀고 싶은데 네가 땡기면 어떡해?
자기들끼리 놀고 싶은데 네가 가면 되냐? 자, 오라고도 안 해. 사진 나도 한번 찍고 싶네.
어?
사진 찍고 싶네. 김신유! 휴대폰 한 번만 갖고 와. 아니다. 이따.
막걸리. 니 마실 거야?
아니, 마셔야지.
컵 줘.
콜라 먹은 컵에다. 야, 여기다 물 좀 좀 따라봐. 물 좀 먹고 해.
버려요.
어, 좀 해놔야겠다. 탁하다.
어?
탁해, 이거.
뭐라고?
탁하다고.
응. 기름 이거 오래 하면 이렇게 되더라고. 줘, 따라줄게.
잠깐만. 아, 뜨거.
푹 취하겠네 또. 내가 저쪽으로 안 될까?
잠깐만. 아, 잠깐만.
또 있어.
에이, 반바지 뺐다.
그래, 크다. 원래 두 개 갖고 해야 돼, 큰 거는.
어, 두 개 갖고 해야 되는데 두 개가 없더라.
자,
왜?
연기. 이게 제대로 안 찍힌다, 이렇게. 약간 이 각도로 찍어야 돼. 크레모아를 가리니까. 김신유 밥 먹으세요.
이거 좀 줘.
응, 빨리 해, 그거. 김세경은 김가루 다 먹었나?
어.
그래.
다 심하게 해버렸어.
친, 집에 가자, 친구들.
싫어. 지금 아니잖아.
응, 정리하고, 정리하고 가야지.
준비하고 가잖아.
아빠 언제 여행
응? 야, 이거 앞에 튀어나왔다, 이거. 이불하고 침낭 튀어나왔다고, 여기. 여, 닫아, 문 닫아야 되는데. 응.
문 닫아봐.
세경 일로와, 일로.
예. 예. 하.
뭐 하는데 니?
예. 예.
어?
마 임제 마 임제.
세경이 오너라. 저기 가서 달리기 해. 세경이 어? 응? 잠깐만 찍어줄게. 김세경, 김세경 가고 있어. 김세경 춥다. 근데 추워 안 추워? 어? 저쪽까지 갔다가 집에 다시 가자. 김신유, 이거 뭐하냐?
아니.
돌려놓고 해야지. 응?
내 쌀이.
친구 거야? 동생 거야? 응.
정도
일로 와봐, 아빠.
옛날 팽이네.
어.
아빠 일로 와봐. 여기 쌀이.
옛날 팽.
옛날 팽이.
쌀.
쌀 어디?
여기.
누가 흘렸네. 나 또 만지지 마. 더러워, 더러워.
아닌데요. 저거 어제 해 먹이려고 나눈 줄 아닌데요.
세모. 응, 찍었어. 응? 찍었어.
어떻게 제가
영상으로 찍었어.
어디야? 한번 봐.
여기 찍었다니까.
한번 보라고.